우리 지난주에서 오늘 골로새서 말씀을 봅니다. 지난주 살펴봤던 골로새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눴던 건 기독론이었어요. 즉 예수님이 누구시냐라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세요? 잘 안 나죠? 지난주 나눴던 이야기를 짧게 요약하자면 이런 겁니다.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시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 땅에 오셨다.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다 라는 것을 이야기했죠. 특별히 이 교회, 우리 몸된 우리 교회의 머리이시다라는 얘기 나눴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화해할 수 있도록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다. 이 이야기를 우리 지난주 나눴죠. 그런데 이 이야기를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딱 한 단어로, 한마디로 요약해 놨습니다. 그게 6절이었어요. 우리 6절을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아멘. 바로 주라는 단어입니다. 6절에 주 보이시죠? 그리스어로 퀴리오스라고 합니다. 이 주라는 퀴리오스라는 단어의 뜻은 절대적인 소유권을 행사하는 존재라는 뜻이에요. 뭐 말이 너무 어렵게 풀어놨죠. 쉽게 얘기하면요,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주인, 종의 주인으로 이 당시 이제 종이 있었던 시대였잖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의 주인을 뜻하는 게 바로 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주님이라고 하는 거죠. 나의 주인이라는 뜻이에요. 바울은 특별히 자신을 소개할 때 꼭 이 표현을 씁니다. 바울은 스스로를 뭐라고 하냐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라고 늘 이 바울 서신, 바울의 편지에서 그렇게 자신을 소개하죠. 골로새서에서도 역시 자신을 그렇게 소개합니다. 바울이 자신이 종이다, 나의 주인은 주님이시다, 예수님이시다 라고 고백하는 건 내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다 라는 의미도 있지만 동시에 모든 만물을, 모든 세상의 권세를 가지신 왕 되신 주인이신 분을 내가 섬긴다 라는 의미도 함께 내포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건 어떤 의미냐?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다 라는 의미와 동시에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믿는다 라는 의미도 들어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오늘 6절을 통해서 보게 되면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주로 받은 자다라고 표현을 해놔요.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끝 말미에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 안에서 행하는 사람이다. 예수님 안에서 행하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수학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상이 있더라고요. 혹시 아세요? 알아요? 네, 수학의 노벨상, 필즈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도 잘 몰랐어요. 이 필즈상이라는 게 있는데 재작년에 프린스턴 대학의 허준 교수가 이 필즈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많이 알려졌어요. 아마 여러분도 기사를 보시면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때 필즈상이라는 게 있구나, 수학과 이렇게 담 쌓으며 살다 보니까 전혀 몰랐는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필즈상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찾아보다가 필즈상을 거부한 사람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이게 그 수학자들한테는 필즈상이 최고의 상이래요. 그런데 그 최고의 상을 거절한 사람이 있다 그래서 야, 그런 사람이 있어? 라고 해서 한번 찾아보게 됐습니다. 이 러시아의 수학자인 페렐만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페렐만의 이야기를 보니까 야, 이 사람 좀 뭔가 다른 사람이더라고요. 아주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모르겠습니다. 이제 제가 수학계에 몸담고 있는 게 아니라서 전혀 사실은 몰랐는데 수학계 안에선 그런 게 있대요. 수학의 7대 난제. 절대 풀지 못하는 7대 난제라는 게 있답니다. 그래서 이 7대 난제를 풀어내면 그럼 진짜 대단한 어떤 세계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어떤 클레이 수학 연구소라는 또 유명한 어떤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요, 7대 난제를 풀게 되면 상금을 준다라고까지 이제 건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어렵다라는 거겠죠. 근데 그 중에 7대 난제 중 하나인 푸앵카레 추측, 이름부터 어려워요. 푸앵카레 추측이라는 이 난제를 페렐만이 풀어낸 겁니다. 해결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상금을 이제 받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그 상금을요, 역시나 페렐만이 거절했대요. 그게 2010년도에 있었던 일이더라고요. 참 이상하다. 왜 그랬을까? 이 100만 달러였거든요, 상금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뭐 환율이 좀 달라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으로 치자면 13억, 14억 정도 되는 아주 큰 금액입니다. 그래서 왜 거절을 했을까 한번 찾아보니까 그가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인터뷰에서. 내가 우주의 비밀을 쫓고 있는데 100만 달러를 쫓아다니겠느냐.
저는 이거 보고 되게 놀랐어요. 이게 필즈상이라는 것도 좀 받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상금도 거절할 이유가 사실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페렐만이라는 사람의 어떤 그 기계, 기세 이런 것들이 저는 되게 놀라웠고, 좀 본받고 싶다. 야, 나도 좀 저런 기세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런 생각도 저는 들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라고 하는데 이 세상에 그 권력에 재물의 종이 아니라 나는 예수님만 섬기는 사람입니다. 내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라고 외칠 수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런 기세, 그런 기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어제도 그리고 사실은 오늘도 언론의 보도들을 보게 되면 그러면 수도 없이 어떤 권력의 노예가 되어서 그 신세가 망가지는 걸 수도 없이 매일같이 보고 있잖아요. 돈의 종이 되어서 나락에 떨어지는 걸 끊임없이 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런 이 세상의 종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섬길 수 있는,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행하는 그런 사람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울은 7절에서 또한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 뿌리를 박아야 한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세움을 받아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이 말씀이 사실 우리에게 좀 익숙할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이와 같은 말씀을 하셨거든요. 제가 요한복음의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권력에 돈에 뿌리박고 그리고 거기서 열매를 맺는 사람이 아니죠. 우리는 예수님께 뿌리를 박아서 예수님 안에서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특별히 이런 그리스도인에게 나타나는 아주 특별한 것이 있다고 얘기해요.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뿌리 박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나타나는 특별한 현상이 한 가지 있다라는 거죠. 혹시 여러분 그게 뭔지 아시겠습니까? 눈치채셨어요? 바로 감사입니다. 감사래요. 감사가 흘러넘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신약 성경에 감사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오는지 제가 세봤습니다. <laughs> 여러분 몇 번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세보니까 62번 나오더라고요. 신약 성경에 62번이라는 감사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 중에 바울이 쓴 이 바울의 서신서, 바울의 편지에만 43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계속 감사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특별히 바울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 복음을 가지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이야기하는 게 이 바울의 서신들입니다. 바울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란 하나님께 받은 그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는 사람인 거고, 그리고 그 흘러넘치는 감사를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런데 우리 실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과 저의 실상은 사실 어떻죠? 감사하기보다는 좀 불평하기 바빠요. 그게 우리 솔직한 실상이잖아요. 마치 불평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찾아내는 사람들 같아요. 우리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혹은 나 아닌 누군가에서 그런 거 느끼신 적 있으세요? 뭘 하나 먹어도요, 야 그래도 이거 맛있다가 아니라 아 이게 다 좋은데 근데 이것 때문에 좀 그렇다. 뭘 하나 하더라도 그런 사람 있어요. 불평의 은사가 있는 거예요. <laughs> 예, 진짜 그 불평의 은사가 가득한 겁니다. 불평의 귀재입니다. 물론 무조건 다 감사해야 된다? 물론 그런 건 아닐 수도 있어요. 어떨 때는요, 뭔가를 개선하고 보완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상황이 나아져도, 상황과 뭐 환경이 좀 나아져도요, 감사하기보다는 우리가 늘 불평에 빨라요. 우리가 불평에 사실 더 쉽거든요. 왜 우리가 그렇게 불평을 할까? 사실 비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요, 남과 나를 늘 비교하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건요, 당연한 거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게 기본이라고요. 내 거니까. 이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무언가를 보게 되면요, 그걸 내 비교 대상으로 삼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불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사람은요, 만일 내가 빌 게이츠가 돼도요, 빌 게이츠처럼 많은 걸 소유하고 있어도요, 옆에 일론 머스크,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일론 머스크를 보면 불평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작은 저의 경험 안에서 이렇게 떠올려 보면요, 이 불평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때가 있습니다. 그게 언젠지 아세요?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다시 되찾게 되면 그럼 절대 불평하지 않습니다.
잠언 14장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바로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한데요. 소가 없으면 구유가 깨끗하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는, 대부분의 곳에서 우리가 사실은 많이 불평하면서 사는데 그런 이유는요, 여러분과 저에게 소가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소가 있으면요, 구유가 절대 깨끗하지 않습니다. 네, 소가 있으면 외양간이 절대 깨끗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치우고 정리를 하고 해결해내도 다시 내 구유는 더러워집니다. 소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 소가 없다면 어떨까요? 외양간이, 구유가 깨끗해집니다. 깔끔하게 정돈이 되겠죠. 그런데 정말 좋을까요, 그게? 나에게 그게 감사한 것이 될까요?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정반대입니다. 우리가 이 사고를 좀 전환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설교 시간에 제 이야기를 드려서 좀 송구하지만 저의 마음을 좀 이렇게 드러내고 얘기해보자면, 여러분, 제가 이제 목회자로서 이렇게 매주 때마다 시마다 이제 설교를 합니다. 근데 그 설교가 저에게 즐거울까요? 너무 과감한 이야기인가? <laughs> 여러분, 제가 설교하는 게 즐거울 것 같습니까? 한때는 좀 즐거울 때도 있었어요. 기다린 적도 있었습니다. 이제 막 사역을 시작하고 부교역자 생활을 할 때는 설교의 기회가 많이 없다 보니까 아, 나도 좀 설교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 설교가 주어지면 막 기뻐했을 때도 사실 있었습니다. 그런데 1년, 1년, 5년, 10년, 15년 이렇게 목회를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느껴지는 건 설교를 하면 할수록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어렵다라는 표현이 부족할 정도로 사실은 되게 고통스럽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존경하고 가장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가장 설교의 대가다라고 표현할 만한 분이 이재철 목사님이라는 분이에요. 아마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신 분일 텐데요. 이재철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자기가 설교 한 편을 준비하는데 일주일 내내 온몸에 진액을 쏟아붓는 것 같다라고 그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물론 이재철 목사님과 저의 준비 방법이 다르고, 그리고 제 설교는 이제 명설교는 아니기 때문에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저 역시도 한 주간의 삶에 이 온몸의 진액을 사실 다 쏟아붓는 그런 기분과 그런 삶을 살고 사실은 매주일 이 앞에 섭니다. 어떨 때는요 그래요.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제가 너무 솔직하게 얘기해서 어떨지 모르겠는데 성경을 다 읽습니다. 다 읽어보고 잘 이해가 됩니다. 성경의 말이. 그리고 주석도 찾아보고 책도 읽어보면서 이렇게 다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가 있어요. 이렇게 원고를 씁니다. 원고를 쓸 때 이제 노트북을 사용하는데요. 저는 시작을 못 하는 거예요. 일주일 내내, 5일 내내. 그럴 때 좀 막막합니다. 어떨 때는 제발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 그렇게 기도하고 싶은 심정일 때도 사실 있어요. 그게 목회자로서 좀 솔직한 마음 중에 하나입니다. 좀 일찍 준비해 보려고 월요일부터 애를 쓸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참 희한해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laughs> 절대 안 되고요. 꼭 토요일 저녁이 돼야 설교가 완성이 돼요. 그러면 이제 한 주 동안 되게 마음 졸이거든요. 그러다가 토요일 저녁에 늘 이제 그 공부방에 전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감사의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매 주일을 사실은 보내요. 그러니까 제 나름대로는 이제 고통스러워하는 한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고통스러워하는 사실 그 한 부분도요, 사실은 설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즐거운 고통이겠더라고요. 아, 그렇잖아요. 내가 목회할 교회가 없으면, 그리고 지금 제 앞에 계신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이 안 계시면 제가 설교를 힘들게 준비할 필요가 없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저한테는요, 그 설교를 준비하는 굉장히 무겁고 어려운 그 마음도요, 사실은 즐거운 마음이고요. 그 고통도 거룩한 즐거운 고통이겠더라고요. 소가 없으면 구유가 깨끗해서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오늘 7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우리 한 절 같이 읽어볼게요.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라고 하는데요. 감사라는 단어는요, 헬라어로 유카리스티아라고 합니다. 여러분, 감사의 뜻이 혹시 뭔지 아세요? 네. 이 성경에선 감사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께 받은 걸 기뻐한다라는 게 감사의 뜻이에요. 다른 말로 하자면 하나님께 이 소를 받은 것을 기뻐한다는 겁니다. 나에게 있는 소가 너무 좋고 감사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요, 소를 기뻐하기보다는 늘 불평합니다. 아, 나에게 왜 이런 소가 있어? 나에게 있는 이 소 때문에 짜증이 나는 거예요, 늘. 왜요? 그 소가 정말 좋다라는 걸 모르거든요. 그런데 그 소가 좋다는 걸 깨달을 때는 있습니다. 반드시 옵니다. 그때가 언젠지 아세요? 소를 잃어버렸을 때.
그때 압니다. 소가 좋았다라는 걸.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소를 잃고 그렇게 외양간 고친다고 난리인 겁니다. 부디 우리는 소를 잃기 전에 그 소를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사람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골로새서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들을 계속 이어가는데요. 어찌 보면 저는 이 골로새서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이야기가 이 3장의 이야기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3장 1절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1절부터 3절 우리 주의 깊게 이 말씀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아멘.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찾아라. 생각하라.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찾아야 한다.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죠. 뭘 찾으래요? 위의 것을 찾으라는 겁니다. 생각하래요. 뭘요? 위의 것을 생각하라는 거죠. 여러분, 땅만 보고 사는 우리들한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위의 것을 보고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위의 게 뭡니까? 위의 것이 뭡니까? 저는 오늘 두 가지로 해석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죠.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생각하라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 생각 안 하잖아요. 한 주간의 삶 돌아보면요. 아, 내가 예수님 생각 언제 했지? 예수님을 생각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찾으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뭘까요? 그건 예수님을 찾고 생각하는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요구되는 덕목들. 예수 안에서 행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사랑하는 것. 긍휼하고 긍휼과 자비, 그리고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 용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찬양하는 것 등등. 그렇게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라 라는 거죠. 여러분, 나태주라는 시인 아시죠? 이 나태주 시인의 그러므로라는 시가 있습니다. 오늘 그 시를 좀 읽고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시를 좀 띄워주시겠어요? 준비가 안 됐어요? 네, 제가 대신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라는 시입니다.
너는 비둘기를 사랑하고 초롱꽃을 사랑하고 너는 애기를 사랑하고 또 시냇물 소리와 산들바람과 흰 구름까지를 사랑한다. 그러한 너를 내가 사랑함으로 나는 저절로 비둘기를 사랑하고 초롱꽃, 애기, 시냇물 소리, 산들바람, 흰 구름까지를 또 사랑하는 사람이 된다. 결국 우리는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그래서 그러다 보니 저절로, 그러다 보니 예수님을 찾고 생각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나도 예수님이 살아가셨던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 오늘 골로새서에는 그런 사람을 새 사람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우리 그런 새 사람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사랑하다 보니, 예수님 생각하고 예수님 묵상하다 보니, 그러니 사랑하게 되고 긍휼의 마음도 얻고 용서도 할 수 있게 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땅만 바라보며 살지 마세요. 우리가 땅을 딛고 사는 것이지 땅만을 보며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땅의 권세, 땅의 재물만 찾는 게 아니라 우리 이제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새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뜨거운 여름입니다. 이제 정말 여름 같아요. 이 뜨거운 여름, 우리가 그렇게 그리스도인으로 힘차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각자가 받은 삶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다 모양도 다르고 형태도 다르죠. 그런데 내가 받은 그 삶에 나는 무엇을 받아 누리고 계십니까? 나는 그것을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여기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신 분이라 고백하며 그것이 어떤 것이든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질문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의 소는 무엇입니까? 소 때문에 기쁘셨습니까? 속 썩었습니까? 때로는 좋고 때로는 너무나 힘들게 하는 그 삶은 우리가 주님께 받은 선물입니다. 우리 이 시간 특별히 감사하는 기도 드렸으면 좋겠어요. 모든 것이 감사의 대상이었음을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혹시라도 이 자리에 그 감사가 어려운 분이 계십니까? 저도 감사하고 싶지만 사실 감사 못하겠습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라는 마음이십니까? 그렇다면 솔직히 하나님께 이야기 드리세요.
그리고 그것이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그 계획처럼 나에게 감사의 제목이 되도록 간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모두 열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묵상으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거짓 철학과 속임수에 우리 마음이 쓸렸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이 제 자신을 부끄럽게 합니다. 우리도 그와 다를 것 없는 사람들이라는 것이 여실히 드러나는 것만 같습니다. 하나님 없는 어리석은 욕망을 찾아 불평했던 우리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으로 다시 스스로를 돌아보고 주님을 향해 방향을 옮깁니다. 예수를 찾고 예수를 생각하는 사람으로 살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땅의 사람이 아닌 하늘의 사람, 육의 사람이 아닌 영의 사람으로 살아가며 주어진 오늘에 감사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시오. 한 주간의 삶도 모두 주님께서 보호하셨음을 감사로 고백하며 봉헌드립니다. 드린 손길 가운데 감사에 감사가 더하는 은총을 허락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